지난해 십이월 삼일 이후 이재명 정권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내란죄를 외치며 정권의 모든 것을 건 느낌입니다. 마치 이거 아니면 안 된다는 절박함처럼 내란몰이를 해왔습니다. 하지만 최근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. 얼마 전 이재명 정권 특검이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해 내란방조 혐의로 영장을 청구했지만 기각됐는데요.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. 내란방조라는 건 내란이 있어야 성립하는 죄인데 법원이 아직 내란이 있었는지 확신 못하겠다고 말한 것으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사실 대통령이 내란을 꾸미는데 가장 가까운 국무총리가 몰랐을 리는 없겠죠. 국무총리도 몰랐다면 윤 전 대통령이 애초 내란 같은 것을 도모한 사실이 없음을 짐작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이뿐만이 아닙니다. 십이월 삼일 계엄 선포 이후 김용현 전 국방장관 등 많은 사람들이 구속되어 수사를 받았지만 내란을 일으키려고 했다는 명백한 증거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. 아홉 개월여 수사를 했는데 아직 특별한 증거가 안 나온 것은 앞으로도 그런 증거가 나오지 않을 것임을 쉽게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요? 게다가 대한민국 헌법학계 권위자인 허영 경희대 석좌 교수는 최근 문화일보 칼럼에서 세계 헌정사상 대통령의 헌법상 비상계엄 선포 행위를 내란죄로 처벌한 전례는 없다면서 이 정권이 지금 내란 프레임을 씌워버리는 정치적 법적인 행위는 모두가 허구적인 것이라고 못 박았습니다. 허영 교수는 심지어 이재명 정권이 없는 내란을 있었던 것처럼 꾸며 폭주한다며 나라가 정상화됐을 때 지금의 폭주 세력은 반드시 법의 준엄한 심판을 받아야 한다고까지 경고했습니다. 무엇보다 허영 교수의 이 같은 주장에 동조하는 법조인들의 목소리가 상당하다는 것입니다. 이런 상황에서 법원이 내란죄가 성립한다고 판결할 수 있을까요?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. 중요한 건 내란 불성립 판결이 나온다면 그동안 내란 프레임에 모든 걸 걸어온 이재명 정권은 급격히 힘이 빠지게 된다는 점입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?